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동동이 형아입니다. 자, 오늘 UAM, 그러니까 하늘을 나르는 드론, 택시, 뭐 자동차 관련주를 해가지고 강하게 전반적으로 다 이제 시장을 주도했는데, 저도 이제 그 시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시간의 여유가 있어가지고 장중에 저도 매매를 많이 했었고, 카톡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테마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 많이 이제 같이 공유를 했었죠. 그래서 오늘도 저와 같이 했던 분들은 이제 큰 수익이 났었을 가능성이 높은데, 자, 파이버프로 시간은 지났지만 많이 상승했지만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특정한 가격의 매물대, 이 가격의 매물대를 강하게 들어올렸습니다. 상한가 이후 혹은 20% 가까운 이런 이상 그 강한 장대 양봉이 큰 거래를 동반해 가지고 급등이 나오면 보통 이런 애들이 이제 시장에서 테마에서 대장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이버프로, 그리고 기산텔레콤, 그리고 베셀, 이 세 종목이 지금 현재 대장주 역할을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 상한가 치고 난 뒤에 이틀 동안 요런 자리를 잡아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이제 영상을 만들 때 제가 딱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밑에 잡아주고 있네요. 그리고 고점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네요. 삼각의 수렴입니다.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한번 들어 올려 가지고 일단 이런 박스를 한번 이렇게 선을 그어 놓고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자라고 이야기했는데, 딱 정확하게 오늘 딱 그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분봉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자, 상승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야, 여기서 이제 지평선 만들어 놓고 난데 공구리라고 저는 이야기하거든요. 자, 1차적인 상승, 그리고 또 2차적인 상승 막 만들어 주다가 이 추세선이 이제 깨진 거죠. 이 추세선 혹은 이런 특정한 이평선, 파란색이 한 121선 되는데 이 자리를 넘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삼각의 수렴, 고점이 이렇게 떨어지고 저점은 잡아준 이런 삼각 수렴을 돌파하는데, 저는 조금 더 안전하게 이제 매매하고자 이제 이런 가격의 매물대를 올릴 때 접근해서 매매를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아래 꼬리를 잡아가지고 뭐 8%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었는데, 저도 좀 섭섭지 않은 매매, 그리고 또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에 또 이런 자리 오후장에 또 돌파가 나오길래 여기도 돌파합니다 했지만 이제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자제하자, 이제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도 뭐 매매했다면은 3% 정도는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었습니다. 자, 역시 아무래도 이런 그 박스가 열려 있으면 이를 꾹 눌러서 들어 올릴 때는 정고점의 자리가 아무래도 매물 대가 될 저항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돌파하고 난 뒤에 이런 열려있는 정고점까지 열려있는 자리까지 한번 매매해보자. 자, 저는 요런 일단은 이제 기본적인 그 프레임을 이제 짜놓고 난 뒤에 그에 따라서 이제 그 상황에 맞게 이제 매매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파이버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로서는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는 내일자 다시 대봐가지고 또 주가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좀 봐가지고 접근하는 게 좀 맞다. 만약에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여기 오늘 크게 좀 수익을 못 냈다면은 글쎄요, 오늘 거래가 좀 터트리면서 이런 거래가 터트린 날은 수익을 좀 실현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좀 길게 볼 것인가, 아니면 짧게 수익을 내고 또 다시 또 기회가 주면 또 다시 또 이런 구간 매매를 할 것인가, 이런 그 계획을 좀 세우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점에서 잡았다가 고점에서 이제 팔지 못하고 내일자 뭐 이 자리가 이탈돼 가지고 이만큼 떨어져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들어올릴 때는 어떻게 돼요? 여기가 지지가 되었던 자리는 올라가다 또 저항받기 마련이에요, 일반적으로. 그러다 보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크라운제과, 자, 크라운제과 아직 죽진 않았습니다. 밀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좀 그 강한 면이 있죠. 오늘도 좀 강하게 좀 이렇게 올랐었는데 오늘도 9% 이상 이제 올랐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여기 하나 둘 이틀 정도 이렇게 잡아주고 있고 이런 고점을 이렇게 떨어뜨리고 있네. 아, 여기서 곧바로 이렇게 바로 직전의 고점, 이게 지금 파이버 프로랑 똑같은 차트 흐름이에요. 두 개 잡아주고 난 뒤에 바로 직전 고점까지. 자, 크라운 제과 볼까요? 자, 두 개 잡아주고 바로 직전에 고점까지 터치하고, 여기서 만약에 내가 단기적으로 반 정도는 실현하지 않는다면, 수익을 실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무너집니다. 무너지고 난 뒤에 이 지지해 주던 자리까지 무너지면 어떻게 돼요? 다시 밑에서 여기서 저항을 받게 마련이죠. 네. 지금 현재 분위기는 나쁘지 않아요. 현재 분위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좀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강하게 좀 한번 들어올릴 수 있는 그런 기회지만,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매를 했다면은 단기적으로 뭐 10% 이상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저도 장중에 이제 우리 카톡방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런 자리에서 제가 이제 반 팔았다 그랬잖아요. 반 팔고 다시 여기 종가에 다시 조금 샀다, 이제 요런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지금 현재 뭐 왔다 갔다 해가지고 여기서 한번 반등이 한번 세게 한번 나오면은 다시 또 수익을 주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저도 이제 여기서 또 한 조금 팔아냈거든요. 네. 다시 여기 또 한번 더 이만큼 또 눌리면은 또 다시 한번 잡아서 이렇게 한번 또 올릴 때 한번 슈팅 나올 때 한번 수익을 내는 이런 전략. 이게 지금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은 지금 현재 있는데, 결국 이런 변동성이 강한 애들은 어쩔 수 없이 시장에 맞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베셀이라는 종목도 이제 UAM의 이제 대장주인데요. 자, 제가 이해를 돕고자 이렇게 선을 좀 많이 그어놨는데, 간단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가격의 지평선을 강하게 들어올리고 난 뒤에, 자, 쭉 가격과 기간 길게 기간 조정, 그리고 가격의 조정을 주고 난 뒤에 이제 강하게 이제 들어 올리기 시작했죠. 그래서 요런 자리를 지평선을 올릴 때, 이런 지평선을 올릴 때, 이때 올릴 때 지금 이 베셀과 관련돼 있는 그런 테마, 같은 테마의 종목들이 다 같이 이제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예요. 강하게 한 번, 두 번 올리고 난 뒤에 쭉 떨어뜨렸어요. 저점 잡아주죠. 네, 이 정도 매매가 해볼 만한 자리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이 어떤 게 있을까? 분봉 보시는 부분들이 좀 약하다 하더라도 이런 것들은 좀 알고 놓으면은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 오늘 제가 매매한 거 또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자, 이런 자리를 일단 올렸어요. 올리고 난 뒤에, 자, 이런 중요한 가격에 지지해줄 만한 자리가 이탈 나오면서 고점은 이렇게 형성되었고요. 그리고 고점이 쭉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요런 그 자리였습니다. 항상 이렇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차트가 이쯤에서 살 것인가 혹은 이쯤에서 살 것인가. 근데 차트가 이미 이제 어느 정도 만들어져 가지고 무르익었다라고 생각이 들 때 그때 잡는 게 가장 이제 이상적입니다. 갑자기 여기서 막 V자로 막 날아간다. 물론 그런 것도 잡는 거 좋지만 저는 좀 차트가 만들어진 종목을 좀 많이 잡는 편이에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들어올릴 때 한번 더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도 보여줬었고요. 그래서 상당히 좀 오늘 두 번 정도 매매를 할 수 있는 자리였죠. 이 자리랑 이 자리. 오늘도 저는 매수를 했었어요. 이거 가지고 수익을 냈었는데 카톡방에서 같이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공유했던 분들이 있었죠. 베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장주 역할 하고 있습니다. 뛰었기 때문에 더 날아갈지 더 내려갈지 그거는 그거는 이제 또 대응입니다. 더 가지고 갈 사람들은 좀 더 올라갈 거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이제 매매하는 거고요. 만약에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다 팔아냈으니까 만약에 또 다시 이렇게 또 뭔가 더 차트가 또 만들어지면 3, 4일 정도, 2, 3일 정도 보고 만들어지면 그때 또 접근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대장주로도 보이는 게 기산텔레콤. 자, 기산텔레콤도 이런 추세를 만들어서 쭉쭉 올라가는데 이게 보통 이제 이런 추세들을 그릴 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다가, 자, 이렇게 두드리죠. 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추세 만들어 올라가다 어느 순간 이렇게 두드리다가 퉁 이렇게 올리는데 이런 자리 한번 좀 매력이 있거든요. 네, 이렇게 자리 만들어서 퉁 이렇게 올리는 자리. 그리고 또 다시 이런 자리를 두드리면서 또 여러 번 두드리다가 마지막으로 퉁 올려내고, 이런 자리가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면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고, 상승, 그리고 눌렀다가 다시 N자 반등. 근데 오늘 좀 약했어요. 얘는 대장주 역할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래는 상당히 터졌고 아직까지는 죽지 않은 종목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세 종목이 이제 대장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스윙으로 한번 가볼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제이씨현. 자, 제이씨현시스템 보시면은 일봉입니다. 이거 뭐 테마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요. 이 종목은 여기저기 다 엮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어떤 좋은 종목입니다. 가격이 이제 하락이 쭉 떨어지다가 이제 이런 그 가격의 매물대를, 바닥권의 매물대를 이제 살짝 메롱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 이제 요 자리만 좀 안전하게 좀 그 안착시키면은 좀 그 이슈를 따라서 조금 더 이제 강하게 좀 한번 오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봅니다. 그리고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는 우리가 간혹 볼 때는 이제 이거 항공우주 관련주라고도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오늘 항공우주 관련주가 굉장히 좋았어요. 특히 한국 항공우주는 신고가를 이렇게 뚫고 이제 올라가면서, 아, 얘가 지금 대장주 역할을 하는구나. 그리고 뭐 AP 위성 같은 경우에도 살짝 살짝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전에 꼭지 보시면 이전에 꼭지와 이런 자리를 살짝 지금 올려내고 있죠. 그래서 물론 이게 뭐 이렇게 꿈틀꿈틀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지만 지금으로서는 지금 저점 이탈 되지 않고 계속해서 올린다라는 거, 이런 것도 좀 보기 좋은 거고요. 그래서 우주항공 관련주도 이제 새로운 우리 그 정부가 뭐 한미 방산 FTA 불리는 뭐 한미 상호 국방 조달 협정 체결 뭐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이런 테마군도 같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켄코아는 이제 그쪽에도 엮이긴 했지만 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또 요렇게 살짝 고개를 들면서 이제 상승이 시작하는, 만약에 이제 음봉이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딱 채우면서 이렇게 딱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 나오면 굉장히 좀 강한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제가 카톡방에서 이제 마지막에, 장 마지막에 제가 마지막으로 매매한 종목이 동우팜 투 테이블이죠. 자, 이 종목도 보시면은 쭉 눌러서 이 바닥권이죠. 바닥, 그 다음에 상단, 바닥, 1층, 2층 제가 이렇게 선을 이쁘게 그어놓고, 자, 꾹 눌렀어요. 이때도 제가 매매를 했었잖아요. 이때도 제가 매매를 해서 시간 외 저기 상 먹고, 네, 여기서 이제 팔았죠. 이쯤에서 팔았죠. 이쯤에서 팔고 다시 또 눌러서 여기서 한번 단봉의 캔들들이 이렇게 놀다가 다시 들어올리는 자리, 이런 자리 좀 기다렸거든요. 근데 오늘 장 마지막에 좋은 흐름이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도 저는 매매를 해서 오늘 좀 큰 수익이 났었는데, 보시면은 네, 보통 요런 차트가 좀 이뻐요. 그리고 이슈가 살아있고 굉장히 좀 강하잖아요, 이런 종목들. 자, 마찬가지로 바로 직전에 이런 그 공구리를 하죠. 강하게 쭉 눌러서, 자, 첫 번째 고점, 대략 고점스러운 자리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두 번째 고점이 이제 이렇게 형성됐어요. 아, 꾹 누르고 난 뒤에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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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올리는 자리죠. 네. 그래서 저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봉 3분봉도 보면서 1분봉도 보면서 오늘 좀 매매를 해가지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요 종목 가지고. 근데 오늘 장 마지막에도 올리면서 시간외로 지금 상한가가 들어왔습니다. 물론 뭐 팔아냈습니다만, 이런 자리가 만약에 이제 장중에 장 마지막에 한 장중에 이제 요런 정도 이런 자리에서 이제 매매를 했다면은 좀 더 이제 끌고 가야 되겠죠. 대략 한 이 정도. 네, 최소한 뭐 한 4,200원 정도까지는 좀 끌고 가야 되겠죠. 제가 장중에 카톡방에서 4,200원 정도까지는 좀 열려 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뭐 장 마지막이니까 더 이쁜 거는 이렇게 만들어줘서 이렇게 올리면 더 좋았을 거고, 그죠? 자, 그리고 장 마지막에 마니커 FNG 이런 것들도 한번 매매해 볼 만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여드려야 되겠죠? 뭐 유니크 마지막에 제가 매매해서 또 수익을 좀 내는 것도 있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3시 25분 장 딱 끝나자마자, 자, 마니커 F 6개주 괜찮아 보입니다. 마니커 F 이런 거 매매해 볼 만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자, 그리고 한데 시간이 지났어요. 5시 한 20분쯤 되니까, 야, 익절조아님이, 야, 역시 반장님 시외 마니커 F 이런 거 지금 보니까 상한가까지 갔다가 지금 마지막에는 8.63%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왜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했냐면, 역시 마찬가지예요. 뭐 여기서 쭉 떨어지다가 여기서 잡으면은 뭐 수익 나겠지 이런 그 막연한 생각이 아니고, 충분히 거래가 실리면서 시간에 거래가 크게 터지면서 강하게 오르고 난 뒤에 다시 들어 올리는데, 보시면은 보시면 이런 느낌이에요. 네, 여기서 꾹 눌러가지고 한번 들어 올리고요. 이런 애들이 좀 스타일이 약간 그래요. 쭉 올리고 올리고 버리고 다시 한번 고점 만들어서 저점까지 무려 34%까지 하나 둘 3일 만에 3일 만에 빼버리고, 그리고 여기서 지금 바닥을 막 다져주고 있어요. 네, 이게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서 이제 딱 돌파가 나오면 바로 이제 매매를 해도 될 정도로 이렇게 딱 모여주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눈에 띄더라고요. 시가 저기 뭐야 이런 그 이평선 수렴들 딱 다 해놓고 난뒤 언제든 들어올릴 수 있는 단기적인 기술적으로 빡 들어올려서 1차적으로는 이런 꼭지가 되겠죠. 1차적으로는 6,070원 정도까지 한번 들어올릴 수 있을 것 같고, 2차적으로는 또 뭐 이런 자리가 되겠죠. 대략. 네. 그래서 단기적인 반등이 이런 애들은 굉장히 세다. 이제 이렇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 아침 갭으로 눌러서 또 뭐 왔다 갔다 하다가 또 다시 또 기회가 준다면 한 번 더 또 강하게 또 시세를 줄 가능성도 있으니까 한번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제지 펄프 관련주들이 많이 이제 그 가격이 올랐다 해가지고요. 지금 무림 같은 경우에도 전 고점을 계속 두드리다가 돌파한 듯 하다가 눌려졌습니다. 그러니까 시간 마지막에 장 마지막에 돌파를 못한 상태에서 꺼졌죠. 그렇지만 이전 저점만 잘 이렇게 지지해 준다면 단봉의 캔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단기적으로 한번 이렇게 채워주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기서 더 이상 이제 훼손되지 않으면 단기적으로 채워지는 이런 흐름, 갭 근처까지 한번 푹 올라갈 수 있는 이런 흐름들, 그리고 무림 PM, PSP, 그리고 무림 페이퍼. 무림 페이퍼도 자, 두드리면서 올렸습니다. 자, 올렸는데 역사적인 고점 역시 이제 저항맞고 떨어졌는데 또 여기는 강한 또 지지가 되는 자리다 보니까 한번 둘, 3일 동안 이렇게 잘 버텨줍니다. 지금 요 박스죠. 네, 요 박스에서 쭉 눌렀다가 다시 한번 기술적으로 팍 올릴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만들어질 가능성은 지금 현재로서 좀 있지 않은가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지금 3분봉으로 보여드리는 건데, 자, 이렇게 꾹 눌렀습니다. 이게 뭐 정확하게 맞고 떨어질 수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만, 자, 일단 삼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모아졌어요. 모아졌으니까 또 이런 그 가격의 매물대도 한번 선을 그어놓고 기준선 삼아 가지고 혹시 여기를 이제 강하게 뚫어 올리는가, 이슈를 살려서 올리는가 이런 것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무림 PNP 같은 경우에도 크게 다를 바는 없을 겁니다. 자, 고점 여러 번 세 번 두드리다가 훅 눌렀거든요. 자, 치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진다면은 다시 한번 윗방향으로 한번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여기가 이제 훼손되면 안 되겠죠. 이 자리가 이탈 나오면은 좀 더 밑으로 더 눌러지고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자, 최근에 그 우크라이나 재건에 우리가 이제 건설 기계들 이런 것들이 이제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이야기 나오면서 대모가 이제 대장주로 강하게 날라갔습니다. 뭐 대모는 지금 분봉만 보시면은 굉장히 지금 고가도리를 하고 있어요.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잡기 힘들죠. 이런 애들은 진짜 1분봉 보면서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네, 잘하시는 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모가 이제 그런 상황이고, 현대 뭐 에버다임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한번 눌렀다가 탁 들어 올릴 때 뭐 이런 자리가 좀 열려 있잖아요. 이런 자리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봉상으로는 아직 좀 아직까지 떠 있는 상태고요. 만약에 이제 뭐 이런 자리까지 한번 눌리는지 한번 훅 눌렸다가 이 자리까지 한번 훅 눌렸다가 갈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이런 자리까지 단봉의 캔들들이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잡아주고 다시 들어올리면은 이 빈 공간이 상당히 좀 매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 차트의 주가 흐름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한번 유심스럽게 <laughs> 네, 한번 지켜볼 생각이고요. 그리고 진성 TEC 같은 경우에 보시면 윗꼬리 땅 치면서 계속 여기를 지금 두드리고 있거든요. 일단 요게 이제 하나의 기준봉이 될 수 있겠죠. 바로 직전에 이런 그 매물대를 거래가 딱 실리면서 땅 이제 들어올렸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에서 이제 계속 이런 그 주가가 이런 변동성을 계속 만들어줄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접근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림 PT 같은 경우 오늘 강하게 좀 들어올리다가 좀 마무리되었는데, 박스는 이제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었죠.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서 이게 지금 아래 방향보다는 아직까지는 뭐 이슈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두드리면서 이런 돌파를 시도할 가능성, 돌파 시도하면은 뭐 이렇게 고점까지 좀 열려있는 이런 구간들이 좀 보이긴 합니다. 자, DY 파워는 조금 이제 약하긴 하지만 전형적인 이제 눌렀다가 1차원적 계단, 2차원적인 계단. 네, 여기가 이제 열리면은, 올려내면은 상당히 많이 이제 가격 기간 조정 이후에 이제 열려있는 구간입니다. 이런 것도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보일 때 매매하면은 수익이 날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동동이 형아였습니다.